라자, 얘네 라자.
오케이.
라자 맥. 한조도 있네. 어, 한조 너무 아파.
어딨냐?
메리짤.
나 죽었어.
어, 라인 반피.
한조짤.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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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개쩔었다. 와, 개쩔었다. 와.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네.
와, 미쳤다.
나이스.
어? 다섯 명 자른 거 아니야? 네 명인가? 와, 씨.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걸 재우네? 이렇다 진짜.
메리짤.
화물 밀어달래요. 누가.
라인 필.
오케이, 오케이.
화물은 너가 밀어.
<clears throat> 디바가 밀고 있어. 이게 더 중요해, 이게. 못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한조 있는데? 오른쪽인가?
브레이크 턴다, 브레이크 턴다. 막아줘.
어디요? 어우, 이거 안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돼?
먼저 걸어야 돼. 먼저 걸었는데 왜 안 맞냐, 판정이. 아, 이래, 이래서 라인하르트 막 대지분쇄 쓰레기라는 거야, 이거 씨.
호호. <laughs> 겐지 뭐하냐, 이새.
맞는 판정인데.
아, 화물이 왜 멈췄을까? 자리야 궁 있지 않나, 이거?
궁 뺐잖아, 아까.
아, 뺐어?
상대 라인 궁 뺐어요, 아까.
다 뺐어.
자리야 궁.
탱커 궁 다 뺐어.
네.
아이씨, 아이씨. 선 존나 해바다. 아, 나 궁 있는데.
어우,
뽕겐지 가지. 조금만 뒤로 안 돼. 아, 부들부들. 존나 뭉쳐있네. 아, 디바가 좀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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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라인, 라인.
석양 어디야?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뒤석양인 것 같은데?
오른쪽.
차례. 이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진짜 필 메르시 필. 야 조용 못 자르냐? 오케이 nice.
아, 진짜 미쳤다, 돈 발라.
Nice nice nice. 아 nice
혼자 어디서 어쩔라고, 이 새끼야. 혼자 와서 어쩌자고.
nice nice. 아 역시 둔피 좋다. 내 방벽 있어 내 방벽 있어. 한 한 방 한 방. 야 망치 박는다 망치 박는다 망치 박는다.
맥크리, 왼쪽 맥크리.
<laughs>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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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성가시게 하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피.
아 떨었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이거 라인 틀어 막았으면 됐는데 오른쪽에. 아이고 씨. 아이고 아깝다.
한조 짤.
나이스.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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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개쩔었다. 와 이게 죽어?
아, 맥크리 개새.
와 씨발 이거.
이걸 못 미네.
아니 하... 씨. 디바 새끼 뭐하냐 진짜로.
빼, 그냥.
아 나 씨.
아나야, 뭐.
음.
디바 뭐해 얘는 진짜로. 헐.
화장실이 안 뜨네.
석양 하나 못 맞고.
차라리 윈선을 하지.
아씨. 아 이거
다시 가야 된다. 다시 가야 된다.
미나 윈스턴 할게.
뺐다 다시 가요, 뺐다가.
사십오 초 남았으니까 할만해.
지금 한조?
어우, 저거 커버 되나?
Thank you.
석양 어디야?
모르겠어.
네, 석양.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메르시필. 어, 원숭이 낙한가?
네. <laughs>
나이스.
어어.
나이스. 브리기테 잘 버티고 있어.
헐.
아, 같이 죽었다.
브리기테가 죽으면 좀 버티기 힘든데.
나이스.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밀?
아, 계속 나오네. 하나씩.
틀어 막아줘야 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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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네, 틀어 봤어요.
트레 트레
저 틀어 막을게요, 저는 그냥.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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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왼쪽.
오케이
아, 그만 와.
오케이. 아 존나 비비는데? 씨. 오케이. 와, 씨. 한 판 한 판 이렇게 힘들어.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오지게 비빈다 진짜. 비빈 것도.
아, 나 아까 씨, 낙사 낙사 안 시킨 줄 알고.
왜 누구?
브리기트. 낙사를 시켰는데 그 우클릭으로 따라가다가 씨, 떨어지면서 부숴가지고
낙사 너무 너무 재밌다 근데.
치.
땅바닥 그냥 땅속으로 공 썼어.
음.
아, 근데 루시우가 <laughs>
와, 근데 디바 그거를 꾸역꾸역 살아오네. 부스터로. 수면대 있는 거 떨궜는데.
아, 디바?
아, 위도 아닌데. 어.
아,
메카.
백곰상자 아까 본 새끼 아니야?
모르겠어. 나 뭐.
자판인가?
육육국도에서? 아닌가?
육육국도에선 못 봤던 것 같은데 우리 팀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 너무 인상 깊어갖고 뭐 있었는데? 아.
그루트 여자애.
아, 진짜요? 헐.
목소리?
여자예요?
<laughs> 목소리가 좀.
소리가 목소리가 여자죠. 그러면은 남자겠어요?
라인, 브리기테레, 자리야. 맥크리도 있는 것 같은데? 살린다. 얘네 삼 일이다.
삼 일이야.
아, 브리기테 이제 계속 나오나 보네. 어이, 안돼 안돼 안돼.
기대짤 기대짤.
맥크리, 왼- 왼쪽, 왼쪽 맥크리 들어오지 않았나?
나이스. 어, 존나 아프다.
힐 밴 너무 많다 우리.
힐 밴 진짜 많다. 어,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케어 좋았는데.
나 방벽 좀 채울게.
아깝다.
라인 방벽 좀 채울게.
이거 무조건 뽕.
뒤로 들어와요. 라인 방벽 없대요 지금. 자리야 들어왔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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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제 있어.
라인 뒤 자리야.
아이고. 하...
아이씨.
어, 왜 따막아요?
나 이거 따면 안 되는데.
왼쪽 위에 위도우.
위도 정면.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잔다.
한번 싸울 것 같은데? 뒤로 빼봐. 와, 이걸 맞냐, 씨.
아니 이거 막공은 아니지 씨.
아, 브리기테 씨발 진짜. 박밀 진짜 개사기야 저거.
아 이거 자탄 쓰면 안 되는 건데.
형이 말을 해줬어야죠. 박밀 해달라고. 그럼 해주는데.
아, 박밀을 내가 맞았어 내가.
그러니까 형이, 형이 먼저 말을 해줘야 돼요, 저한테. 공 쓸 때.
이거 힘 너무 빠지는데 우리.
아, 박밀 맞은, 맞는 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내가 궁 쓸라 그랬는데.
응. 맥크리가 앞까지 와.
한번 비비자 이거.
아씨.
야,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돈다.
오케이.
어디서 backdoor로 하려 그래 씨발놈 진짜 씨. 맥크리 우리 베이스 오른쪽.
아 뒤에 있어?
음. 이 안에 있어.
아직도 살아있어요?
저 잘라야 되는데 그러면?
이 안에 있어. 내가 보는 방향 이 안에 있어. 어, 그 안에
여기요?
이 층 이 층 이 층.
없는데, 아, 이 층, 이 층, 이
어딘가에 있어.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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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이다.
꼬였어 쟤네. 그럼 힐 좀 넣어줘.
오 브레이트 브레이트.
뒤로 빼봐. 한 명만 잘라, 한 명만 잘라줘.
왼쪽 왼쪽.
아 힐 너무 빡세. 나 힐이 없어.
아, 안 맞아.
우리 아나가 잘렸어?
정, 상대 메르시 없다.
네네네, 잘렸어요.
하... 뭐에 잘렸지? 멀리서 힐러면 잘릴 리가 없는데 이거.
아 위도.
브리기테가 돌진해서.
아 저게 병신인가 진짜.
아나 좀 뒤로, 뒤에서 힐러 봐요. 쟤네 부담감 느낀다니까? 뒤에서 힐러면 자르러 와야 돼.
구슬게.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죽여야 돼, 저거. 알겠어.
nice nice nice.
아나님 좀만 뒤에서 힐러요.
방벽 좋았.
벽 끼고.
이 층 위도.
쟤네 돈다 돈다.
왼쪽 애들 정면.
왼쪽으로.
위도 짤.
자, 제, 제 뒤로 빠지, 빠지세요.
나이스.
아.
아이고.
웬만하면, 웬만하면 빠지세요, 내 뒤로.
또 다시 살렸다.
아, 성강 빠진.
나 망치, 망치 써, 쟤네들.
정크랫도 괜찮. 지금 위도우. 빼요, 쫙 빼요.
꼬였다 이거.
그러니까 한번 궁 빼는 거예요, 지금. 세 개 뺐어요. 마지막에 한타만 막으면 돼.
와, 브리기테.
응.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우와. 나이스.
같이 가자.
위도우 개피.
위도 뒤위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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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응. 위도우 프리 딜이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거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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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붙어줘야 돼.
지금 위도우.
이 층 위도.
디바 나왔어. 디바 자리야.
칼렌다. 아, 반벽 없. 디바.
이 층 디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메르시 먼저 메르시.
아, 이거 자타까지? 아, 자타 너무 아까운데?
우리 지금 뽕밖에 없는데. 사십육 초.
아, 이거 자타는.
괜찮아, 괜찮아. 아, 오케이.
쟤네 온다 이제. 파라 파라 있다 파라.
좀만 뒤로 빼요. 다, 다, 다 빼, 다 빼. 뒤로 다 빼봐. 완전히 빼봐.
브리기테 먼저.
라인 들어왔어, 라인 들어왔어.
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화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무도 없어.
아,
종료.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성공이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처럼 그 안쪽 그 거기까지만 들어가면은 쉽게 먹을 거.
아, 근데 그루트 쟤가 그 자탄을 진짜 빙처럼 쏘.
자탄 자탄 그거 안 날렸으면 우리가 다음 턴 때 한번 막으면 되는데 거기다 벽에다 그냥 박아버리네.
다 잡, 다 잡았는데 그냥 벽에다 그냥 갖다 박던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 같은 게.
아, 이거 뽕 줬으면 막았는데. 아, 나 씨.
자탄 있었으면 이길 판인데.
자탄 했었으면 이렇게 막았을 수도 있는데.
예, 막았어요. 자탄 있었으면. 막았을지 안 막았을지 몰라도
잘못 눌렀나봐.
자탄 있었으면.
윈인가?
정크랫이 있네? 뭐야, 맥크리 뭐야?
왜 잘렸어?
오, 와씨.
야, 저, 아, 저거 박아, 박으면 되는데. 아.
아이,
아, 쟤 이렇게 뭐, 뭐야, 쟤?
멋이 있어.
그냥.
그렇게 살리러 갔는데.
근데 제가 맥크리 좀 해.
시간 없어, 이제.
아까처럼 오른쪽 거기까지만 들어.
못 들어가겠어.
나 저거
아니, 자리야 너무 아파. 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못 들어가겠어.
못 들어간다 이거. 자리아가 너무 세졌다.
종료. 점수 삼 대 삼.
아, 자탄의 스노우볼이 이렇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단단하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음.
그러니까.
지치게 만들어야 돼.
우리 디바 있었나?
네.
디바가 존나 별론 것 같아요 자리아 상대로.
그렇지, 카운터지.
응, 존나 용접당해버리고.
자탄만 먹으면 좀 좋아져.
뭐 자탄만 먹으면 좋긴 한데 그거 자탄 먹는 거 하나 보고 자리아를 하기에는 좀.
그게 크지, 근데. 먹으면 게임 이기는 거니까.
원숭이.
파라.
미친 듯이 들어오네.
오케이.
나이스.
뒤에 윈스턴.
얘 원숭이.
하나야, 너 이 새끼 너 갑바도 없으면서 막 들어오냐?
어?
어?
파라. 일로.
나 방벽이 없다. 좀만 채울게.
오케이.
지금 힐 브리기타밖에 없어요.
라인 나왔다.
예.
어.
아,
잘리면 안 되는데.
너무 잘렸다. 딜러 다 잘렸어.
미쳤다,
오른쪽
됐다 됐다 됐다.
미쳤다, 미쳤다.
메르시.
같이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자탄 미쳤다.
와, 진짜 지렸다.
수고했어요.
하, 수고하셨어요.
싸, 쌌다.
와, 자탄 진짜 씨.
부승부 되니까 목소리 달달해지는 거 봐.
와, 마지막에 그걸 그렇게 하냐? 어떡해?
와, 진짜 쌌네, 진짜.
이야, 여기서 싸버렸다 진짜.
와.
이야. <laughs> 용접 당해버렸다 그냥.
네.